안녕하십니까. 발표를 맡게 된 6조 조장 박지원입니다. 저희 조원은 황진수, 김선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로 원래는 영화관 무인 티켓 발매기를 하려고 하였으나 사정상 LCD 알람시계로 바꾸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저희는 LCD와 피에조를 사용하였습니다. LCD로 시간 출력을 나타내었고 피에조는 소리를 출력하여 알람이 울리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알고리즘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시작을 하면 현재 시간이 나타납니다. 그 후에 알람이 울리도록 시간을 지정한 후 알람 버튼을 누르고 그 시간까지 기다립니다. 해당 시간이 되면 피에조에서 소리가 나오게 되고 알람 버튼을 눌러 소리가 꺼지도록 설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소스 코드입니다. 이 부분은 LCD 출력 부분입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시간을 불러오는 함수입니다. 현재 시간을 알 수 있으며 그 시간을 출력하는 방법은 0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자리, 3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자리까지 출력을 해준 다음에 상수로 바꾸어 줍니다. 다시 문자로 출력, 그 후에 또 다시 한번 상수로 바꿔줍니다. 그 후에 100을 곱하여 세 자릿수를 만듭니다. 처음에 100의 자리 숫자는 시간, 뒤에 있는 10의 자리, 1의 자리 숫자는 분으로 시간을 표현을 하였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부분은 피에조 출력 부분입니다. 알람 버튼이 ON이 되어 있으면 소리가 나고 off가 되어 있으면 소리가 나지 않도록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것을 프론트 패널로 보았을 때 이러한 모양이 나옵니다. 다음은 시연 동영상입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시간을 06시 23분으로 알람을 맞춰 놓았습니다. 그 후 23분이 되면 피에조에서 소리가 나오도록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해당 시간이 됐을 때 피에조에서 B 소리와 함께 알람이 울리도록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LCD에 출력이 되는 부분입니다. 06시 23분 뿐만이 아니라 사용자가 설정한 시간이 출력이 되도록 나타났습니다.
원래 키패드, LED를 이용하여 기능을 많이 넣고 싶었지만 조장인 제가 실력이 아직 많이 미숙하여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작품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